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사 년간 페루, 프랑스, 일본, 대만의 사 개 국가를 돌아다니면서 사 개국어 어학연수를 시행할 때의 기본적인 얼개는 이랬습니다. 일 년에 육 개월간 현지에서 어학연수를 하고, 물론 페루에서는 전혀 예상치 못하게 코로나로 인한 국가 비상사태가 선언되어 국경이 폐쇄되면서 팔 개월 남짓 좀 더 오래 머무르긴 했습니다마는, 기본적으로는 일 년에 육 개월간의 현지 어학연수, 그리고 그 후 귀국해서 이전의 어학연수의 성과, 결과에 대한 점검과 함께 다음 어학연수에 대한 여러 가지 행정적 절차, 수속 등을 밟아 나가는 과정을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어학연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현지 어학원의 선정에는 생각보다도 그렇게 고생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반면에 현지에서 머무를 적당한 숙소를 구하는 것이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물론 젊은 시절 같아서는 경제적 측면을 최우선 순위로 두고 웬만한 불편감은 몸으로 때우겠다, 이런 자세로 숙소를 찾아 나섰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육십 대 중후반에 걸쳐서 늦은 나이에 어학연수를 하면서 값싼 숙소만이 우선순위가 될 수는 없었습니다. 일단 안전해야 되겠죠. 그리고 어학원과 거리가 멀면은 되지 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숙소 주위에 편의시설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그 밖에도 젊은 사람들이 어학연수를 하면서 중요한 불평사항으로 후기로 올리는 벌레가 많다라든지 층간 소음이 심하다 등의 조건을 가진 숙소도 가급적 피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뭐 특별한 딴 방법은 없었습니다. 그런 숙소들을 연결시켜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평점을 꼼꼼히 살피면서 내 나름대로의 조건에 맞는 숙소를 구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도에 첫 어학연수지였던 페루의 경우에는 당시에만 해도 우리 한국에서는 코로나로 인한 상황이 어수선할 때였습니다마는 페루는 코로나 청정지역이다, 이렇게 잘못 소문이 나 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만 해도 아, 마스크 없이 한번 코로나 청정 지역에 가서 원껏 운동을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숙소를 구할 때도 그 숙소 내에 피트니스 센터, 즉 체육시설이 있는 숙소를 필터링의 우선순위로 하고 숙소를 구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좋은 조건의 아파트, 물론 우리나라식의 그런 대단지 아파트는 아닙니다. 건물 하나에 아파트형 숙소가 있는 거죠. 그런 숙소에 체육시설이 있는 숙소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현지에 가서 보니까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숙소도 넓고 깨끗했고 웬만한 가정에서 갖출 수 있는 여러 가지 편의시설은 다 갖추고 있었습니다. 특히 앞서 이야기 드린 대로 체육시설이 만족스러웠습니다. 공간이 넓지는 않았습니다만은 피트니스 센터를 이용하는 주민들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어떨 때는 혼자서 전세를 낸 듯이 그 체육관을 이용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숙소 앞에 아레키파 대로라는 굉장히 큰 길이 있는데 거기에 대단히 훌륭한 조깅로가 있었습니다. 현지인들도 물론 이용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그 정말 좋은 조깅로, 또 그리고 리마는 정말 기온이, 기후가 쾌적합니다. 그 쾌적한 기후 속에 그 넓은 아레키파 대로를 특히 새벽에 달릴 때는 정말 희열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든 것이 만족스러운 숙소가 도착한 지 일주일 만에 산산조각이 <laughs> 나버렸습니다. 앞서 이야기 드린 국가 비상사태 선언으로 체육시설이 일시에 완전히 다 폐쇄가 되어버렸습니다. 아레키파 대로에서의 조깅도 금지가 되었습니다. 정말 <laughs> 참 그 당시의 심정을 생각을 해보면은 참 기가 막힐 노릇이었습니다. 어쨌든 숙소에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공부도 하고 안에서 운동 밴드로 운동도 해 나가면서 컨디션을 조절해 나갔습니다. 그런데 점점 그 국가 비상사태가 길어지면서 그곳에서만 계속 머무를 수도 없고 또 그곳에서 제공하는 체육관 시설의 메리트는 완전히 없어졌으니까 말이죠. 좀 더 중심가에 가까운 지역으로 한번 숙소를 옮겼습니다. 그곳은 일종의 호텔과 아파트를 혼합된 형태의 숙소였습니다만은 평소에는 값이 만만찮은 곳이었습니다. 근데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투숙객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한 비용으로 장기간 또 거기서도 머물렀던 기억이 납니다.
그 이듬해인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프랑스 툴루즈라고 남서부에 있는 프랑스 전체로 따지면은 네 번째 규모의 도시였습니다. 이곳 역시 숙소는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일 층에 있는 숙소였습니다만은 흔히 그 일 층에 있는 숙소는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노출이 될 수도 있고 좀 벌레도 많다 뭐 이런 소문이 있었습니다만은 이 숙소는 그 일 층의 바깥쪽이 외부가 아니고 내부에 있는 작은 정원으로 연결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외부인에 대한 노출은 거의 없습니다. 벌레가 조금 들어올 가능성이 있었습니다만은 주로 문을 닫고 있었고 비가 올 때 <laughs> 잽싸게 문을 열어가지고 벌레가 들어올 염려가 전혀 없으니까 말이죠. 환기를, 환풍을 했던 그런 기억이 새삼 납니다. 어학원도 가깝고 주위에 편의시설도 있고 해서 만족스러웠고, 특히 조금만 걸어 나가면은 유네스코 문화재도 등록이 돼 있는 미디 운하라고 하는 아주 역사도 있고 굉장히 조성이 잘 돼 있는 조깅로, 산책로가 있는 운하를 따라서 뛰는 거니까 말이죠. 어, 거기서 운동을 하면서 풍경을, 경치를 만끽했던 기억이 납니다. 세 번째 어학연수지인 일본은 이천이십이 년도였습니다마는 도쿄였습니다. 그 도쿄의 현지 어학원은 닛포리라고 해서 조금 변두리에 있었습니다마는 그 당시에 다행히 어떤 사람이 일본에 있는 레지던스형 숙소, 어, 일종의 작은 아파트형 숙소죠. 굉장히 깔끔합니다. 일본답게 레지던스형 숙소를 치요다쿠라고 일본 도쿄에서도 가장 월세가 비싸다는 최중심지에 있는 곳을 특별 프로모션을 할 때 숙소를 하나 구했습니다. 숙소 자체는 삼십 제곱미터로 열 평이 채 안 됩니다만은 혼자 지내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워낙 깔끔하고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아주 만족하면서 지냈습니다. 물론 현지 어학원과는 좀 거리가 있어서 전철을 타고 통학을 했습니다만은 뭐 아침에 그 러시아워는 피해서 다녔으니까 말이죠. 뭐 쾌적한 상태에서 통학을 했기 때문에 그 자체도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이 숙소에서는 약간의 돈만 내면은 아침에 일본식 정식을 매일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했습니다. 아주 그냥 일류 주방 셰프가 나이도 저하고 비슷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만은 아주 다양한 일본식 조찬을 마련해 주어 가지고 그 자체로도 그 숙소에 머물렀던 즐거움을 즐겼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해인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대만의 수도 타이페이의 숙소였습니다. 따안구라고 하는 역시 중심가에 있는 숙소였습니다만은 작은 규모의 아파트 내에 있는 숙소, 그런 용도로 만든 원룸형 숙소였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대만 같은 경우에는 벌레가 많다 이런 소문을 듣고 좀 긴장을 했습니다만은 전혀 그런 걱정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고 에어컨은 물론이고 대부분의 주방 편의시설도 다 있습니다. 또 현지 어학원과는 조금 거리가 있긴 했습니다만은 한 이삼십 분 도보로 걸어가야 하긴 했습니다만은 그 통학 길목에 따안 공원이라고 타이페이의 최대 규모의 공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통학할 때마다 그 공원을 가로지르면서 정말 신선한 공기도 마시면서 거기에 있는 각종 물새들 그리고 <laughs> 온갖 다람쥐와 같은 자연적인 동물들도 보면서 즐겁게 통학했던 생각이 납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좁은 것이 조금 신경이 쓰여서 그 현지에서 머무르고 있는 도중에 다시 조금 검색을 해가지고 약간 현지 어학원에서 거리가 조금 더 떨어지긴 합니다만은 전철로 통학할 수 있으니까 말이죠. 훨씬 더 넓고 훨씬 더 멋있게 <laughs> 보이는 그런 숙소를 찾아서 두 번째로 옮겼습니다. 아, 정말 <laughs> 이 숙소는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첫 인상은 사진에서 보는 것과 똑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안도의 숨을 쉬고 방 안내를 해주기 위해서 나온 주인 딸이라고 그러죠. 좀 삼십 대로 보이는 젊은 여자였습니다만은 무심코 이 방에는 뭐 바퀴벌레 같은 <laughs> 벌레는 없죠. 이러니까 아, 없습니다. 이러는 순간 그렇게 이야기를 주고받는 주방 위로 바퀴벌레가 <laughs> 따르륵 지나가는 거예요.
순간 내가 어 하고 <laughs> 놀라니까 이 주인 여자 딸이 태연하게 손으로 바퀴벌레를 탁 잡고 쓰레기통에 딱 버리면서, 아, 얼마 전에 크게 소독을 했기 때문에 아마 조금 그 영향으로 나오는 것일 것이다, 이러면서 안심을 시키는 거예요. 뭐 한두 마리 더 나올 수는 있지만은 대체적으로 전혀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국에는 뭐 바퀴벌레가 없느냐 <laughs> 이렇게 웃으면서 물어보기도 하고 말이죠. 아, 그래서 한국에도 바퀴벌레가 있지만은 정도와 빈도가 중요한 게 아니냐 이렇게 다시 대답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그 이후에 정말 바퀴벌레 때문에 큰 고생을 했습니다. 완전히 군단을 이루고 떼를 지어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어떻게 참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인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주인들도 그 책임을 느끼고 대규모 소독을 몇 차례 했습니다. 근데 거기서 생활하면서 그렇게 또 소독을 하니까 그 자체의 불편감도 말할 수도 없죠. 어쨌든 그 바퀴벌레 자체는 결국 박멸이 되었습니다만은 그 <laughs> 과정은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바퀴벌레 때문에 그 숙소에서 고생은 하긴 했습니다만은 그 덕분에 바로 근처에 훌륭한 체육시설, 타이페이 시에서 경영하는 저렴하고 시설 좋은 그런 체육관을 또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즐거움을 대신 누릴 수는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지난 사 년간 지냈던, 경험했던 숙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큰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도 이런 다양한 이야기들을 구독을 통해서 만나 뵐 수 있도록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